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바람의나라 클래식 이제 넥슨에서 내는 그 오픈 베타 테스트 시간이 나왔습니다. 토요일 오전 9시고요. 이거 뭐 9시 할 수 있겠습니까, 솔직히? 뭐 이거 준비를 잘했다 그래도 서버가 인원을 감당을 못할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자, 일단 공식 커뮤니티에 올라온 공지사항 위주로 한번 싹싹 살펴볼게요. 개발 상황 및 피드백 등에 따라 뭐 이게 내용이 변경될 수 있다고 미리 고지가 되어 있고, 이렇게 그 타임랩스가 쭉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9시 <laughs> 9일 9시. 이거 일단 중요하죠. 요거 궁금해서 들어오신 거잖아요. 그죠? 자, 바람의나라 클래식 오픈 베타 테스트 공개 컨텐츠라고 이제 대제목이 되어 있고, 제일 중요한 건 오픈 베타 테스트 시작 이후에는 계정 초기화는 진행되지 않습니다 라고 써있네요. 그리고 또 바람의나라 클래식 플레이와 관련된 공식적인 가이드나 데이터는 제공하지 않습니다. 요거는 굉장히 좀 의도적이죠. 뭐 얘네가 귀찮았다기보다 철저히 유저들이 만들어 나가는 게임을 좀 만들어 보고 싶은 게 여기서 보이고요. 뭐 개발 환경 등 다양한 이유로 이제 원작 바람의 나라와 일부 시스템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근데 요런 거 조심해야 돼요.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또 꼰대들이 바람의 나라를 즐기기 때문에 이 변화 자체를 받아들일 수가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 그리고 요거 좀 아쉬운데 그 사망시에 아이템 드랍을 하지 않습니다. 아, 요게 진짜 재밌는 컨텐츠 아니었나 싶은데 요거를 없앴네. 아니 이거 죽어가지고 저 템 떨군 유저 위에서 2시간 동안 옴브리뉴 댄스 이빠이 추다가 그냥 그 아이템 싹 먹고 날아가고 그래야 되는데 이거. <laughs> 이게 유튜버 입장에선 이 갈등 컨텐츠가 사라지는 게 아주 마음이 아픕니다. 뭐 그림자의 경우 뭐 어쩌고 있고요. 말풍선이 좌우 게임하면 경계를 뭐 어쩌고요. 편지 어쩌고요. 맵의 출구 포탈의 위치가 변경되었습니다. 요거 아마도 길막하는 양반들 많을 것 같아서 저 손을 미리 좀 쓴 것 같고, 일부 맵의 타일이 변경되었습니다. 아, 이런 거 조심해야 된다니까? 주모에게 더 다양한 물건을 맡길 수 있습니다. 최대 개수가 증가하였습니다. 뭐 명령어가 일부 작동하지 않습니다. 경험치가 42억에서 100억으로 증가하였습니다. 그리고 뭐 딱히 그렇게 중요한 내용들은 아닌 것 같고, 버튼으로 설정할 수 있는 옵션 값에서 반투명, 아, 반투명을 바로 해주네. 부드러운 이동, 아, 이거 부드러운 이동 하는 순간부터 저거 사실 바사삭 아니야? 그 클래식 감성의 바사삭 아니야? 자, 일단 맵부터 보겠습니다. 고구려는 국내성, 평양성 있고 부여도 부여 동부여까지 있고요. 그리고 던전 보면은 그 완전히 초기 상태로 지금 되어 있고, 자, 업데이트 1 보겠습니다. 11월 21일 예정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아마도 이때까지 레벨 달리기 이빠이 하라는 소리 같고, 이때 이제 1차 승급되고 순위표 랭킹 나올 거고요. 아, 그리고 이거 폰트 난 보면서 불만이 많았는데 이게 옛날 폰트로 바꿔준다는 건지 아니면 또 얘네들만의 어떤 폰트 다른 거를 좀 쓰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옛날 폰트가 더 정감 가죠, 확실히. 자, 그리고 맵은 12지신 추가되고 승급 추가되는 만큼 산적굴의 급지방까지. 자, 다음 업데이트는 졸본이랑 송원성 되고, 그 다음 컨텐츠는 2차 승급이고 계정 공유 창고가 생긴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업데이트 4는 습군성, 장운성, 염색.
그리고 무한장 북방 나오고 용국 나오고 일본 나오고 그 다음 3차 승급 뭐 요 순서대로 준비를 하고 있다고는 합니다. 그리고 왕쾌 나왔네요. 왕쾌. 아 요거 또 열심히 해야겠죠. 뭐 일단 업데이트 계획이나 오픈 계획은 여기까지 하고 그게 문제겠죠. 이게 클래식으로 나온다고 해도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의견을 밝혔지만 근데 왜 이렇게 못 배워먹은 놈들이 많냐 진짜. 아니 나이도 먹을 만큼 먹은 양반들이 악플을 아주 신랄하게 달더라고. 그냥 나는 의견을 내본 것 뿐이잖아. 어차피 지금 바람 클래식 그대로 내면은 그 열기가 잠깐이란 말이에요. 왜냐면 그 게임을 즐길 만한 열정과 시간이 없어. 그래서 나는 바람의 나라가 아 요런 것도 한번 생각해보면 좋겠다. 왜냐면 그런 창의성에 창의성에 창의력을 더하다 보면, 그러니까 제작자들이 내 거를 보고 만약에 영감을 받아가지고 예전에 그런 클래식함과 요즘의 그런 게임 시스템을 딱 맞물리게 만들어서 굉장히 새로운 바람의 나라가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나는 요런 댓글들을 원했어. 그러니까 의견을 공유하고 뭐 네 의견이 맞니 내 의견이 맞니가 아니라 이런 부분은 어떨까요? 저런 부분은 어떨까요? 왜냐면 나이들이 있으니까 난 성숙한 그런 댓글을 기대를 했단 말이야. 뭐 여기도 요것까지도 괜찮아. 뭐 클래식의 의의를 모르는 듯한데, 그러니까 이렇게 비꼴 건 없잖아. 이게 비꼬는 게 없더라도 대화가 된단 말이야. 그래 난 요런 의견들을 원했다고. 뭐 이렇게 메렌이든 매크로 핵서버 안정화 잘하는 쪽이 뭐 이렇게 흥할 거고, 난 이런 거 너무 좋잖아. 뭐 이런 고증이 중요하고 어디까지 클래식 개념으로 잡을지, 그래 이게 제일 중요한 거지. 대체 어디까지가 클래식이냐, 이거 누가 정할 건데. 그러니까 바람 같은 노력과 시간을 들여서 얻어낸 가치가 이렇게 그런 게임이었다. 그게 재밌었던 게임이었다. 난 이런 분들 의견은 너무 존중하지. 나도 그거를 동의를 하니까. 그러니까 뭐 이렇게 정중하게만 말씀하셔도 당연히 그런 의견 저도 동의합니다, 이렇게 되는 건데, 아니 분명히 유저층은 30, 40대인데 댓글이 거의 10대 수준이야 이거. 그러니까 뭐 근거도 없고 자기가 말하고자 하는 말을 명확히 말하는 것도 아니고 여튼 참 혼란했습니다. 아니 내가 말한다고 그렇게 뭐 시즌제가 되고 막 이런 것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조금만 생각해보면 이 예전 바람의나라 시스템으로는 현대사회에서 한계가 있다는 게 분명히 느껴질 텐데, 근데 이제 추억을 그만큼 또 지키고 싶으신 분들이 많다. 이 바람의 나라의 진심이다 정도로 알아듣고 있긴 한데, 아유 말들 좀 예쁘게 하세요. 나이도 먹을 만큼 먹은 양반들이, 그죠? 그리고 저도 바람의나라 콘텐츠를 할 거예요. 바람의나라 워낙 재밌게 했었고 최근까지도 저는 바람의나라 연을 계속 즐겨서 했었고요. 남몰래 <laughs> 했었고요. 저도 바람의나라 IP 자체를 좋아해서 제가 옛날 그 바람의 나라도 제가 도삭산 나오기 전까지 진짜 열심히 했었어요. 그랬던 기억이 있고, 그 바람의나라 가이드북도 최근에 버렸어. 최근에 한 3년 전에 이사 오면서 버려가지고, 뭐 여튼 저도 바람을 좋아하는 마음에서 이 얘기 저 얘기 하는 거니까 너무 날들 세우지 마시고요. 그리고 제가 주댕이 턴다고 그렇게 안 됩니다. 너무 몰입들 하지 마세요. 네, 저녁들 맛있게 드시고요. 오늘 끝.